삼월 이십육일입니다. 네, 오늘 날짜이죠. 오늘 이십일 대 국회의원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이제 드디어 녹색당의 시간입니다. 어, 우리 훌륭한 다섯 명의 후보들이 이미 뛰어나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사월 십오일까지 녹색당의 시간으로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프로들이 모여 있습니다. 기후국회를 만들 프로들이요. 기후위기를 막고 그린 뉴딜을 실현하여 내 삶을 변화시킬 그런 국회를 만들기 위한 프로들이 이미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다섯 명의 후보들 다 아시지요? 아이엠에프 키드부터 사회복지사, 퀴어, 농민, 연극인까지 모두 다 함께 힘을 모아 이 위기를 전환하여 새로운 세사, 세상을 만들, 사회를 만들 우리 후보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런 녹색당을 국회 네, 보내주십시오. 삼 퍼센트 아니 오 퍼센트 주십시오. 저희 모두 다 녹색당이 국회 안으로 들어가서 정말 모든 삶을 바꿔내고 삶의 혁명을 만들어낼 대전환의 씨앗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웃고 함께 기쁜 녹색의 가치, 녹색당이야 행복은.